간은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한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무려 500가지 이상의 일을 한다, 이렇게 보통 많이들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아주 큰 덩어리로 보면 은행의 일과 세탁소의 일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은행은 이 현금을 저장하고 또 현금을 흐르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죠. 이렇게 우리 몸의 영양소를 저장하고 합성하고 대사하고 또 여러 곳에 보내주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세탁소의 역할, 세탁소는 깨끗하게 빨아주죠. 그래서 나쁜 성분들을, 독소 성분들을 해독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러면 은행의 역할, 어떤 역할이 있는지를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밥을 먹는 이유, 포도당이라는 에너지원을 만들어서 힘을 내고 또 피하살을 만들고 여러 일을 하려고 밥을 먹는데요. 밥이라는 속에는 꼭 쌀밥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 몸에 에너지를 내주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 세 가지 에너지 영양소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탄단지의 이 에너지를 바로 위장에서 이제 소화 흡수시킨 다음에 간에서 탄단지 영양소들을 저장하거나 또 새로운 물질로 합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탄단지는 탄단지 그대로 절대 역할을 혼자서는 못해요. 이 탄단지가 소화되고 또 합성되고 다시 대사되고 하기 위해서는 여러 효소들이 필요합니다. 이 효소들을 또 도와주는 조효소들이 필요한데요. 바로 이 조효소의 역할을 비타민과 미네랄이 해주고 있죠. 그래서 탄단지만 먹어서는 몸에 여러 가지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고요. 이 조효소의 역할을 하는 비타민과 미네랄도 함께 섭취를 해줘야 됩니다. 이 비타민과 미네랄을 역시 또 저장하고 또 계속 대사할 수 있는 기능도 바로 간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들을 합성, 대사, 저장하는 것을 바로 간에서 하는데요. 자, 이것만 저장하고 가만히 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자, 우리 몸에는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어요. 우리 공장 생각하면 계속 생산자의 역할을 하고 있죠. 우리가 필요한 생필품들, 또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든 물건들을 만들어내는 게 공장인데, 바로 간이 인체가 활동할 수 있는 모든 물질들을 만들어내는 공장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 중에서 호르몬, 우리 굉장히 중요하죠. 이 호르몬도 합성하고 저장하는 역할. 그리고 면역을 담당할 때는요, 면역 세포만 혼자 일하는 게 아니고 면역 세포들이 서로 신호를 전달하거나 또 세균 바이러스나 여러 이물질을 공격하는 무기들이 있어요. 뭐 그랜자임, 퍼포린, 사이토카인, 이런 인터페론, 이런 많은 물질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역시 간에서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간이 약하면 면역력이 떨어진다 라는 말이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골수에서 조혈작용, 피를 만들어내죠. 피의 성분을 또 합성하고 대사하는 것도 간에서 합니다. 그래서 간이 나빠지면 피가 잘 안 만들어지기도 하고 피를 쏟아내기도 하는 아주 그런 큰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아주 중요한 이 에너지 중에 하나가 또 지방인데요. 사람들은 이 지방이 문제가 있어서 좀 안 먹으려고 하는 어떤 저지방 식단을 굉장히 <laughs> 중요하게 생각해 온 시점들이 있었어요. 요즘에는 또 지방에 많은 오해가 풀리기도 했는데요. 이 지방을 소화시키기 위한 물질이 바로 담즙입니다. 이 담즙을 간에서 하루 1리터에서 1.4리터까지 계속 만들어냅니다. 담즙 분비가 안 돼서 지방이 잘 소화가 안 되면 우리 몸의 세포의 막을 이루고 있는 성분이 또 지방이고요. 또 콜레스테롤을 합성하는 콜레스테롤의 원료도 바로 지방인데요. 또 여러 호르몬의 원료도 또 지방입니다. 이렇게 지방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세포도 건강하지 않고 세포들끼리 서로 신호도 잘 주고받지 못해서 온몸의 모든 신진대사에 문제가 생깁니다. 또 호르몬이 부족하면 또 여러 장애가 오죠. 우리 온몸을 또 행복 호르몬, 또 스트레스 호르몬, 성 호르몬, 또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호르몬, 여러 다양한 호르몬들이 있는데 이러한 물질들을 또 지방을 원료로 삼아 만들기 때문에 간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사실 온몸에 이 대사에 문제가 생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영양소의 합성과 저장 그리고 대사에 담당하는 일을 간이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혈당 조절도 역시 간에서 하고 있습니다. 우리 혈당하면 췌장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포도당을 글리코겐으로 저장해서 보관하고 있는 장기가 바로 간입니다. 간에서 포도당이 또 적으면 글리코겐을 분해해서 또 포도당을 만들어냅니다. 췌장도 메인으로 큰 역할을 하고 있지만 이 포도당이 부족하거나 문제가 생길 때, 초과할 때 간에서도 같이 혈당 조절을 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면역작용입니다. 영양소 합성 대사에서도 잠깐 설명드렸지만 면역세포들은 우리 몸에서 이물질이 일단 들어오면 굉장히 빠르게 대처를 합니다. 혼자 일하는 게 아니죠. 선천면역과 후천면역이 있어서 가장 최전방에서 일하는 대식세포, NK세포, 호중구도 있고요. 또 5일에서 또 열흘이 지나서 발동하는 항체를 만들어내는 T세포, B세포, 림프구도 있습니다. 다양한 면역세포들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습니다. 우리도 만약에 핸드폰이 고장이 난다, 연락할 방법이 없다, 그러면 이게 고립되고 아주 큰 문제가 생기잖아요. 이것처럼 면역세포들이 서로 신호를 전달받는 여러 물질들을 분비하는데 이 물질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간에서 하는 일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졌다 하면은 간 기능도 바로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해독작용입니다. 아까 제가 세탁소의 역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인체에서 무려 해독작용의 거의 70%를 담당하는 것이 간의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숨만 쉬고 있어도 이 공기 중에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여러 이물질들이 계속 내 몸에 들어오고 있거든요. 식사를 해도 우리가 완벽히 깨끗한 음식만 먹는 것이 아니죠. 네, 어쩔 수 없이 세균, 바이러스가 들어오고 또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가공식품, 햄버거, 치킨, 피자 이런 음식들에는 첨가물이 30, 40가지가 여러 다양한 성분들이 섞여 있기가 쉽습니다. 편의점이나 마트에 있는 음식들을 또 우리가 또 맛있게 먹잖아요. 이렇게 나도 모르게 섭취하는 가공식품들을 만약에 간에서 해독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 뇌하고 심장은 에너지를 받아야 되는데 만약에 해독하지 않은 그런 독소 성분, 첨가물 성분들이 뇌와 심장으로 바로 간다. 아마 갑자기 큰일이 바로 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의 음식을 먹고 바로 쓰러지거나 문제가 생기는 일이 흔하게 일어나진 않죠. 다 잘 지냅니다. 다만 좀 피곤하고 감기에 잘 걸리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쉬운데요. 바로 간에서 해독작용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해독작용이 잘 일어나면 매일 컨디션이 좋고 체력이 좋고 에너지가 늘 가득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해독 능력이 간에서 다 해독을 하지 못하면 독소 성분이 남아있게 되고 이것을 처리하는 과정이 염증 반응을 일으킨다 그랬죠. 염증이 있기 때문에 몸에서는 그런 불편한 피로감이나 또 체력 저하나 또 살이 잘 빠지지 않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이 70%의 이 독소를 해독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독소 음식을 내가 지나치게 먹는 것은 아닌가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 입은 맛있게 먹지만 내 몸은 고통스러울 수 있거든요. 우리 간을 지치지 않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해독 작용 중에서 또 굉장히 중요한 작용 중에 하나가 바로 암모니아를 요소로 변환시켜 줍니다. 암모니아라는 성분은 우리가 고기를 먹으면, 동물성 단백질을 먹으면 당연히 생성될 수밖에 없는데요. 혹시 암모니아 냄새 한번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옛날 이렇게 재래식 화장실을 경험한 이제 세대들께서는 그걸 추억이 있으실 텐데요. 암모니아가 많다! 굉장히 이 냄새도 독하고 우리가 견디기 좀 힘들죠. 그런데 이것이 내 몸에 남아있다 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분명히 문제를 일으킵니다. 암모니아를 해독하는 역할도 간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심장이 펌프질을 하면서 혈액이 계속 순환을 하고 있죠. 근데 피도 늘 깨끗한 상태가 아니라 정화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심장과 뇌에도 깨끗한 피가 갈 수 있는 건데요. 그 혈액을 바로 정화시켜주는 것이 간에서 정화를 해주고 또 신장에서 한 번 더 정화를 해줍니다. 그래서 온몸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그 힘은 바로 간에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다이어트의 기능을 해줍니다. 하면은 무조건 좀 칼로리 줄이고 또 열심히 운동하는 거, 요것을 많이 떠올리시는데요. 저는 다이어트 하실 때에는 반드시 칼로리보다도 간 건강을 챙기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실제 빼고 싶은 것은 근육이 아니라 지방이죠. 몸에 지방이 쌓인 상태, 체지방 또는 내장 지방이 축적된 상태에서 우리가 다이어트를 해야 건강하다고 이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자, 그런데 다이어트를 해야 건강하다, 이 말을 저는 좀 바꿔서 건강하면 지방이 빠진다. 결국 다이어트 할 몸이 됐다는 것은 지방이 분해가 되지 않고 축적이 된 몸이 된 거죠. 그래서 지방이 왜 쌓였는가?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쌓인 겁니다. 무엇이 건강하지 않은가? 간이 지방 분해를 하지 못한 상태가 됐기 때문에 지방이 쌓이는 몸이 된 겁니다. 그러면 결국 간이 하는 일 중에 아주 중요한 일도 많은 분들이 늘 평생 하고 있는 이 숙제 같은 다이어트도 바로 간 건강에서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간이 무너졌을 때, 간 건강이 나쁠 때 간의 기능 중에 조혈작용과 관련지어서 바로 혈액 응고 인자와 알부민을 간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간 경화 시 복수가 차고 또 코피가 잘 나고 피를 흘리는 이런 일들도 바로 혈액 응고인자 또 알부민을 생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 간에서는 적혈구를 재활용하고 있죠. 자, 이런 일들이 간이 문제가 생겼을 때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조혈작용과 관련된 여러 부작용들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간이 하는 일은 하나하나 따지면 500개가 넘는다 하지만 첫 번째 영양소의 합성, 대사, 저장, 두 번째 혈당 유지, 세 번째 면역작용, 네 번째 해독 배출작용, 다섯 번째 다이어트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을 건강에 문제없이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간 건강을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이어트를 하실 때 보통 칼로리를 엄청 줄이려고 노력을 하시죠. 적게 먹고 또는 굶거나 이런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운동을 많이 하려고 하시죠. 내가 운동을 안 해서 살쪘구나 이렇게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요. 여러분, 운동으로 빼신 분들이 운동을 안 하는 순간 또 굉장한 요요 현상이 오기도 하고요. 칼로리를 줄였다가 정상 식사를 하는 순간 또 요요 현상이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칼로리와 운동으로 접근하는 것은 조금 비효율적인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성공하는 분들도 계시다는 걸 잘 알고 있지만 많은 분들이 성공하기는 참 어렵거든요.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쉽게 성공하는 방법, 바로 간 건강을 챙기는 겁니다. 우리 먼저 인체의 에너지 소비 상태를 보면요. 칼로리를 줄이고 운동을 통해서 신진대사를 기초대사량을 올려서 살을 빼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우리 몸의 기초대사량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심장과 간과 이 뇌가 차지하는 그 에너지 대사율이 각각 한 30%, 20% 정도입니다. 또 심장과 소화기관이 약 20% 정도고요. 골격근이 차지하고 있는 게 20%, 그리고 나머지가 한 10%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골격근, 근육을 강화시켜서 몸의 에너지 소비를 올린다, 20%밖에 안 됩니다. 또 근육을 늘리는 것이 보디빌더들도 굉장히 힘들고 <laughs> 오래 걸리는 일이라고 하거든요. 자, 그렇다면 무엇에 가장 초점을 맞출 것인가? 바로 우리 몸의 소화기관과 또 간, 이쪽에 신진대사를 올리는 것이 조금 더 빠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가 할 몸이 됐다는 것은 일단 몸속에 또 체지방 속에 지방이 많이 쌓인 상태입니다. 지방을 분해해야 되겠죠. 이 지방을 분해하려면 지방 분해 효소도 많이 만들어져야 되고, 지방 분해 효소를 만들어내는 그 화학 공장인 간이 튼튼해야 됩니다. 그래서 근육을 늘려서 살을 빼겠다라는 접근은 첫 번째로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되는 거고요. 또 보디빌더도 힘들 만큼 운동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몸속에 전반적인 신진대사를 올리는 방법, 그 방법으로 간의 건강을 챙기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같은 조건에서 운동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를 조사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간호사 건강 연구인데요. 무려 2만 명을 대상으로 운동그룹과 비운동그룹을 조사를 했습니다. 식단은 똑같이 제공하고 운동을 했느냐 안 했느냐의 차이만 봤는데요. 그 차이가 0.4kg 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좀 어려운 접근이죠. 그래서 운동으로 또 살을 빼신 분들은 또 나중에 운동을 조금이라도 좀 멈추는 순간 요요 현상이 <laughs> 오기 때문에 저는 몸속에 간의 기능을 중심으로 하는 소화기관이 차지하고 있는 신진대사율을 올리는 것이 훨씬 더 빠르다. 근육만 강화시키느냐 그게 아니고 몸 전체의 신진대사를 강화시키면 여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에너지가 굉장히 많다고 했죠. 그래서 에너지가 전반적으로 사용이 되고 소비가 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의 중심에는 역시 신진대사를 올리는 것, 골격근을만 올리는 게 아니고 몸속 신진대사를 올리고 또 간 기능을 올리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